더 패키지, 지루함 끝 본격 환장 투어 시작 첫방기획. 더 패키지가 극초반 늘어지는 전개로 지루함을 자아냈다. 하지만 본격 여행의 서막을 알리면서는 소소한 웃음을 안기며 여행에 대한 기대와 설렘, 더 흥미로운 전개를 펼칠 거라는 희망을 엿보게 했다. 각기 다른 이유로 패키지 여행을 선택한 사람들이 관계를 맺게 되면서 벌어지는 사건과 소통의 여정을 담은 종합편성 채널 JTBC 새금토 드라마 더 패키지가 지난 십삼 일 첫 방송됐다. 이날 방송에서는 여행 가이드 윤소소부터 혼자 온 여행객 산마루, 칠 년째 연애 중인 김경재, 한소란, 관계를 짐작할 수 없는 정현성, 나현, 트러블메이커 오갑수와 그를 말리는 아내 한복자까지 팔 박 십 일간 프랑스 패키지 여행을 함께할 사람들의 면면이 그려졌다. 그중 산마루는 공항 입국 심사를 통과하지 못해 현지 경찰에 체포됐고 윤소소와 다른 여행객들은 공항에서 그를 기다려야 했다. 겨우 산마루가 오해를 벗나 싶은 순간 그의 짐에서 여자 속옷이 나왔고 또다시 오해를 받은 그를 기다리는 시간은 더 길어졌다. 시청자들은 더 패키지 속 여행자들 못지않게 산마루를 기다렸다. 국내 최초 패키지 여행을 소재를 내세운 드라마가 방송 시작 삼십 분이 지나서야 겨우 여행을 시작했기 때문. 심지어 산마루는 함께 오지 못한 여자친구에게 속옷을 선물하려 했다는 설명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애매한 대답으로 일관해 경찰의 오해를 가중시켜 답답함을 안기기도 했다. 조금 억지스러운 속옷 설정으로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지루함도 늘어났다. 또한 중간중간 등장하는 의문의 추적자는 긴장감을 안기기보단 작품 속 튀는 존재로 자리해 몰입을 방해하기도 했다.
하지만 윤소소와 칠 인 여행자들이 공항을 나서는 순간 작품의 생기가 찾아왔다. 본격 여행의 시작을 알리며 극의 분위기가 확 달라진 것. 중반부터는 웃음과 공감의 포인트가 분명히 자리했고 등장하는 사람들에 대한 호기심을 안기기도 했다. 윤소소의 인사에도 시큰둥한 사람들의 반응, 당장 지금 버스에서 내려 일정을 소화할 것처럼 하다가도 차질이 생긴 탓에 미루어졌다는 가이드 윤소소의 반전 화법, 셀카봉을 들고 까꿍 소리와 함께 사진 삼매경에 빠지는 산마루 등 작품 속 개그 코드는 웃음을 유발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패키지 여행에 한 명쯤 있는 트러블메이커와 중요한 순간 화장실에 가는 사람, 기념사진 하나를 찍어도 각기 다른 방식으로 추억을 남기는 모습 등은 공감을 자아내며 지난 여행을 추억해 하기도 했다. 특히 현지 로케이션으로 촬영한 만큼 프랑스의 아름다운 풍경들은 여행 드라마에서만 느낄 수 있는 설렘과 재미를 느끼게 했다. 또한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에 대한 아픔이 있는 듯한 윤소소와 산마루, 어딘가 아픈지 약을 챙겨 먹는 한복자 등 개개인의 사연도 조금씩 공개됐다. 각기 다른 아홉 개의 이야기에 더해 여행객들이 조금씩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그려지며 낯선 사람과 인연을 맺게 될 이들의 관계를 기대케 하기도 했다. 이처럼 앞으로의 기대 요소는 많다. 여행을 시작하기 전 과정은 어려웠지만 본격 환장 투어가 시작된 만큼 더 패키지가 자극적 요소 없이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유쾌하고 소소한 여행 드라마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